이른바 서울 동작구의 한 김밥집 업주가 새우튀김 갑질로 충격을 받아 숨진 데 이어 남편까지 쓰러져서 결국 유족들이 가게 하나를 접기로 했습니다. 업주의 딸인 A씨는 이십팔 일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과 인터뷰에서 가족이 직원과 함께 일해왔는데 어머니 자리가 빠지고 아버지는 힘드셔서 일을 관뒀다라며 제가 많이 부족해 혼자 가게 두 개를 운영할 수 없어 하나를 지금 정리하려고 내놓았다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동작구에서 김밥집을 운영하는 오십 대 여성은 배달앱을 통해 전날 주문한 새우튀김 한 개를 환불해달라는 고객의 끈질긴 요구와 쿠팡이츠의 압박에 스트레스를 호소하다 쓰러져 삼 주 만인 지난달 이십팔 일 숨졌습니다. A씨는 아버지마저 충격을 받고 쓰러지셨다라며 먹고 살기 위해 혼자 가게 문을 열고 있지만 너무 답답하고 억울하다라고 호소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A씨는 이날 인터뷰에서 진행자가 새우튀김 하나 때문에 갑질했다는 손님이 따로 연락을 했는지에 대해서 묻자 따로 전화나 연락해온 건 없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그는 업주가 그냥 죄송하다고 했으면 넘어갈 일을 불성실하고 반말로 이야기해서 일이 커졌으며 본인도 억울하다라고 한 손님의 발언에 대해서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A씨는 상식적으로 어떤 업주가 먼저 손님에게 반말을 하겠는가라며 애초에 말이 안 되는 요구로 환불을 해달라며 소리를 지르고 도가 지나치게 입에 담긴 힘든 폭언과 심지어 부모 욕을 하는데 그걸 듣고 괜찮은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손님의 끈질긴 요구에 어머니는 진심으로 죄송하다고 사과드렸고 어머니가 간곡히 사과하시는 걸 그 시각 현장에 같이 일하시던 직원분이 옆에서 분명 들었다라며 손님의 주장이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쿠팡이츠한테 진심 어린 사과를 공식적이고 공개적인 곳에서 하고 저희 어머니와 같은 피해자가 또 발생하지 않도록 여러 제도를 보여달라고 촉구했습니다. 한편 A씨는 최근 KBS에서 이 사건을 소재로 상품을 걸고 문제를 낸 것에 대해서도 불쾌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고인이 어떤 음식으로 돌아가게 되었는지 그걸 문제라고 퀴즈를 내고 상품을 걸고 있을 수 없을 일이라고 생각한다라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A씨는 이 사건 이후 프로그램 제작 쪽에서는 아무런 연락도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 이십일 KBS 라디오 황정민의 뮤직쇼에서는 최근 이것을 환불 다툼에서 시작된 싸움이 분식집 주인을 죽음으로 몰아 공분을 사고 있다라며 다음 중 이것은 이라며 퀴즈를 낸 바 있습니다. 퀴즈가 나간 이후 청취자가 게시판에 직접 문제 제기를 하는 등 누리꾼들의 공분을 샀으며 사건이 커지자 KBS 측은 지난 이십삼 일 공식 입장을 내고 사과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